정도 있거든요. 결국은 심각한 인력 부족 시대에 처하게 되는데, 이때 기업의 생존 전략은 지금도 중견기업, 중소기업 또 대기업을 만나시면 가장 큰 어려움이 인력 확보라고 얘기를 하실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인재를 확보하고 생산성을 향상시키느냐가 이제 우리 경제가 한 단계 끌어 올라갈 수 있냐의 관건인데, 이걸 위해서는 이제 우리의 일하는 방식을 근본적으로 한번 혁신할 필요가 있지 않나. 단순히 제도가 아니라 관행, 문화까지도 바꿔야 되지 않나. 이런 측면에서 경영학적 해법이 인사 노무관리 전반에 걸쳐가지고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몇 가지 과제가 있는데 한 네 가지 과제가 있다고 봅니다. 일·가정 양립이 물론 크고요. 그렇지만 어떻게 하면 직장 내에서 양성평등 환경 내지 문화를 확보할 거냐. 또 장시간 근로 관행은 어떻게 개선할 거냐. 채용 문제는 어떻게 할 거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심각한 고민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양성평등 관련돼 가지고는 사실 인사관리 제도가 제도 자체는 공정성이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현실적으로 들어가게 되면 이게 여성한테 좀 불리하게 작용되는 부분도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승진 시 또 이럴 때 인사고과를 할 때 그 성별에 대한 편견 등이 배제되도록 명확하게 성과평가 목표를 설정한다든가 평가 도입 같은 게 필요하지 않나. 제가 국제기구에서도 이제 여러 군데서 근무를 해봤습니다만 외국 같은 경우는 당사자랑 그 상사가 둘이 이거 자기 연간 업무 평가에 대해서 협의를 합니다. 뭘 완성을 할 건지 안 할 건지 그걸 이제 꾸준히 이제 그 대화를 통해서 협의를 하는 과정을 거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만든 그걸 갖고 그것이 제대로 이행됐냐 안 됐냐를 보기 때문에 사실 성별에 대한 그 bias가 들어갈 여지가 상대적으로 적거든요. 우리는 과연 그렇게 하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스타디를 해볼 필요가 있고요. 또 단계별로 성별 모니터링이라든가 지표 관리도 필요하지 않나. 예를 들면 채용 시에 남녀 지원자 수의 합격 비율이 승진 시에도 그대로 유지되는지 또 그 몇 년 뒤에도 그대로 유지되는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좀 볼 필요가 있지 않나 싶고요. 우리가 적극적인 고용 개선 조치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 300인 이상 공시해야 되는 기업 집단 기업이라든가 500인 이상 민간 기업이라든가 그 공공기관 같은 경우에는 affirmative action을 하도록 돼 있어가지고 여성 고용 관리자 비율이 전반적으로 늘어나고 있긴 한데 과연 그 C-suite 임원 단계에서도 그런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볼 필요가 있고요. 여성 이사 같은 경우는 저희가 그 최소한 동성 자본시장법을 통해 가지고 동성으로만 구성하지 못하도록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런 조치들이 실제 현장에서 제대로 이행되고 있는지, 또 이행되고 있다면 기대되는 효과를 얻고 있는 건지, 또 우리 환경에서 이런 적극적인 고용 개선 조치가 가장 합리적인 방법인지 이런 부분들을 한번 좀 더 스타디를 할 필요가 있고, 제가 7월 달에 일본에 가서 이제 일본의 아동 가정 대신도 만나고 일본 기업들을 만났습니다만 일본도 우리랑 똑같습니다. 야근 관행이 있어요. 이토추가 이제 그 유명한 종합무역상사 아닙니까? 거기도 밤에 야근을 굉장히 많이 한답니다. 근데 그 회장을 만났더니 그 아침형 근무제를 그 도입을 해가지고 야근을 완전히 없앴답니다. 오후 8시 이후에는 야근을 원칙적으로 하지 못하도록 하고 대신에 아침에 출근해가지고 일을 하도록 했습니다. 아침이 아니라 사실 새벽이죠. 오전 8시에 출근해서 8시까지 근무하게 되면 똑같이 야근 수당 1.5배를 줍니다. 그리고 그 조식도 줘요. 왜냐하면 이토 상사의 계열사가 패밀리마트예요. 그래서 제가 가봤더니 패밀리마트에 그 조식을 같이 그 거기 임원들하고 먹었는데 이걸 통해 가지고 야근이 100% 없어졌대거든요. 그러면서 노동 생산성은 5배, 출산율은 3배. 여기에 motivation은 인력 부족 시대에 어떻게 하면 노동 생산성을 높일 수 있을까에서 출발을 했는데 결과적으로는 출산율도 높이는 데 상당히 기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아마 장시간 근로하는 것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관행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부분들에 있어 가지고 이걸 폐지한 우리 기업이 있다면 그런 사례들에서 공통적으로 얻을 수 있는 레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정리를 해서 다른 기업들이 이거 좀 활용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도 하나 방법이 아닐까 싶고요. 일가정 양립은 지금 우리 김현성 회장님 도움으로 경제인문사회연구회랑 또 노동부랑도 같이 그 연구를 하고 있는데 기업의 업종별, 규모별로 최적의 근로시간 단축하고 유연근무 모델은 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좀 찾아볼 필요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실제 일가정 양립에 하다 보면 아마 알게 모르게 그 불리한 처우를 받는 경우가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유형화해가지고 이걸 그 인사관리 지침으로 좀 그 만들어서 그 이런 부분들이 좀 적게 나타날 수 있도록 하는 것도 하나 방법이고요. 저도 사외이사를 해봤습니다만 ESG 할 때 S가 가장 문제더라고요. E는 아무 문제가 없고 너무나 분명하고 G는 이제 거버넌스인데 S는 뭐든지 갖다 붙여요. 예. <laughs> 제가 실제 가보니까. 그래서 차라리 지금 같은 때는 ESG가 아니라 S를 F로 바꾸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니까 패밀리 관련된 가족 친화적인 경영을 하냐 안 하냐 이런 걸로 바꾸면 맞지 않나 하고, 저희가 아까 제가 그걸 뺐습니다만 사실 저희도 가족 친화적인 기업 문화 확산을 위해 가지고 일가정 양립 경영 공시제, 육아휴직을 얼마만큼 시키고 육아휴직한 다음에는 얼마만큼 복귀시키는지, 실제 제자리에 복귀시키는지, 그리고 ESG 공시 기준에 일가정 양립 지표를 반영을 하고 또 국민연금이 투자를 할 때 ESG 평가 지표에 따라 가지고 투자를 하도록 지금 바꿔놨습니다. 그리고 일가정 양립 우수기업에 대해서는 포상을 확대한다든가 이런 노력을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에 좀 미시적으로 우리 기업에서 일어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건지 제가 현장을 방문해 보면 특히 이제 ICT 업종 같이 또 바이오라든가 이런 인력 부족이 심각한 업종은 이미 상당 부분 대기업, 중소기업 막론하고 다 잘된 일가정 양립하고 육아 환경 구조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좀 확산시킬 수 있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지금 우리 채용 시스템이 한때는 다 대학 졸업하면 다 공채로 뽑았었는데 최근 들어가지고 경력직 채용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국내 10대 기업 채용 사례를 조사를 해봤더니 1위 기업하고 여기 중간에 있는 한 5위 기업 말고는 대부분 다 경력직 채용이에요. 근데 이게 기업의 최적 인재 확보라는 측면에서는 바람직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자기들 니드에 맞는 인재를 찾는다는 건데, 근데 또 다른 한편으로는 기업은 사회적 책임 같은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측면하고 이렇게 감안해서 최적의 채용 시스템은 뭐가 될까? 왜냐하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지금 대학을 졸업하고도 또 대학 4학년 2학기가 저도 학교 가보니까 굉장히 많더라고요. 4학년 2학기에 그대로 남아있는 학생들이. 그래서 스펙 쌓고 이래가지고 경력 채용으로 가는데, 사실 경력 채용을 하게 되면 네트워크가 중요하잖아요. 그 정보가 중요한데 정보와 네트워크에 있어가지고도 아마 남녀 간에도 이렇게 좀 선후배라든가 이런 측면에서 좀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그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든다면 유일하게 이제 쓸 수 있는 게 아까 여성 인구가 경제 활동을 더 많이 해야 되죠. 여성의 경제 활동 참여율이 우리가 54.1%밖에 안 되니까 이걸 최소한 OECD 국가 수준으로 좀 올려야 될 거고, 또 시니어들이 보다 더 오래 이렇게 일하실 수 있도록 좀 여건을 만들어 드리고, 왜냐하면 일하시기를 원하고, 그다음에 젊은 분들이 빨리 제대로 된 그 학교 교육을 받아가지고 받으면 바로 노동시장에 이렇게 진입할 수 있도록 입직 연령을 좀 낮춰주는 것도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측면 전반적으로 감안해서 기업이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을 해야 되겠지만, 과연 우리 입장에서 그 최적의 인재 확보를 하면서 생산성도 높이고 동시에 기업의 CSR, 특히 청년에 대한 기회 확대라는 측면에서 뭐가 가장 그 최적의 채용 시스템인지, 하이브리드가 되겠죠 아무래도 <laughs> 코너 솔루션보다는. 그렇지만 그런 것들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그 경영학자님들이 한번 이렇게 봐주시는 것도 필요하지 않나. 그래서 양성평등, 일가정 양립, 장시간 근로관행 개선, 채용 시스템 이런 측면에서 우리나라에서 나름대로 대기업하고 중견 중소기업을 통해 가지고 많은 사례가 창출이 돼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 성과 평가도 한번 해볼 필요가 있고, 거기서 업종별 규모별로 그 최적의 모델의 element가 될 것들은 뭔지 뭐 이런 것들하고, 그러면서 기업들이 이것들을 국민적 공감대가 큰 분야부터 실천할 수 있는 방안은 뭔지, 아마 그 지금 저출생 이슈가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임신 육아기 그 관련된 노력가 좀 많이 확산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뺏은 것 같아요. <laughs> 죄송하다는 말씀. 예.